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오유마루를 한번 오유마루 뜨기를 한번 해볼 건데, 일단 준비물은 이런 오유마루. 제가 이거 다 깨져가지고 덮어놓기만 하거든요. 오유마루 준비해주시고, 휴지, 휴지 준비해주시고, 데코, 핀셋 준비해주시고, 그 다음 복제본 뜰 거. 저는 이거 와플 복제본하고 요거 이거 아이스크림 복제본 제가 떴거든요. 아마도 떴을, 네, 떴을 거예요. 이거는 너무 조그맣고 그래서 요거 두 개 푸딩 몰드 뜰 거고, 여기 푸딩 큰 거는 제가 떠놨고, 떴고요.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 몰드도 여기 떴어요. 이렇게. 그리고 복제본하고 차가운 물, 뜨거운 물. 뜨거운 물은 제가 지금 뜨거운 물은 끓이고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지금 없어요. 그래서 좀 이따가 일시정지 누르고 할 거고요. 그리고 준비물 소개가 또 있, 남았어요. 칼 준비해주시고 가위 준비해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일단은요. 수제 오유마루는 전 요 정도를 준비할 거고요. 이 정도는 필요할 거예요. 왜냐하면 이것들도 해야 돼서. 지금 자르는 건 좀 그렇고 좀 이따가 뜨거워지면 잘 그, 그럴 건데, 그러기에는 좀 이 정도로만 잘라놓고 그런 다음에요. 잠깐만요. 네, 제가 이제 뜨거운 물을 가져왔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이제 뜨거운 물에다 우유마루를 퐁당 해주시고 계속 이런 식으로. 벌써, 아 뜨거워. 벌써 녹은 것 같아. 이런 식으로 이렇게 녹여주신 다음 거의 삼 분쯤은 아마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시간상 지금, 시간상은 지금 거의 이 분 정도 지났는데요. 제가 지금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꺼질까봐 지금 그냥 일시정지 누르고 거의 녹았을 때 일시정지 풀었어요. 일단 얘를 이렇게 빼주시고 국물 같은 거 이렇게 빼주세요. 빼주신 다음 이렇게 문질러주시고 조금 반만 떼셔서 와플 몰드는 그냥 아예 잠시 넣어놓을게요. 이렇게 피셔서 이 상태로 좀 약간 녹이고 올게요. 금방 굳거든요. 헐. 어. 오유마루 이렇게 해주시고 얘를 이렇게 묻혀주셨으면 이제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꼼꼼하게 이렇게 잘 눌러주세요. 이런 식으로 얘도 꼭꼭 눌러주시고요. 또 이렇게 꼭꼭 이렇게 눌러주시고 얘는 이제 찬물에 퐁당 해줄게요. 얘는 뭐 삼십 초 조금만 있어도 되고. 아, 뜨거워. 죄송합니다. 이렇게 해주시고 얘를 잠깐만요. 이 정도 두 개.
이런 식으로 해주고요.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 이 정도만 준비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정도만 준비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얘는 조그마잖아요. 푸딩이 얘는. 아직 안 녹았다. 근데 요거는 별로 푸딩 안 쓸 것 같아요. 그래서 얘는 제가 뜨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하면 제가 작은 거는 그렇게 안 쓰거든요. 근데 얘는 이제 잘 이렇게 물기 빼서 나중에 이거 다시 해서 쓸 수 있거든요. 이 뚜껑이 너무 빨개져가지고 일단 얘를 펴서 와플 복제본은 진짜 잘 된 것 같아요. 근데 내가 빼줄 줄 알았다. 이렇게 해주셨으면요. 안에 있는 물기를 좀 닦아주고 얘도 좀 닦아줄게요. 음, 정말 잘 된 것 같다. 그 다음에 얘를 좀 이렇게 놓으면 안 되겠는데.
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면요. 이제 얘는 흘릴지 모르니까 뒤에다가 좀 넣고, 이제 얘는 여기 좀 자를게요. 왜냐하면 여기가 얘는 제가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주셔, 해주시고 얘는 조금만 파낼게요. 좀 많이 남으면 상관이 없는데 잠깐만요. 이런 식으로 몰드를 잘 떴어요. 이제 몰드를 떴으면 이제 한번 점토로 한번 확인해 봐야죠. 천사점토가 제일 잘 뜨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. 천사점토를 한번 떠볼게요. 안 되네. 와, 이렇게 동그랗게 해가지고 작은 와플도 해도 되겠다. 약간. 내 생각인데.
이런 식으로 있는데 이게 약간 생겨나는 데도 있네요. 얘를 제대로 자르고 올게요. 네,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자르고 왔는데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이게 깔끔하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, 또. 이게 뭐 깔끔하지 않은 데도 있네. 다시 해올게요. 제가 자르다가 너무 작게 잘랐어요, 와플을. 보다시피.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것도 동그래야 되니까, 와플이. 그래서 지금까지 자른 게 요 정도. 부드럽지는 않네요. 저거 나중에 다, 다 같이 모으면 요 정도는 될 거예요. 요 정도는 안 되어도 그래도 돼요, 은근. 쟤 너무 눕힌 것 같은데 어쨌든 잘 돼요. 요거는 여기 밖에 지나서 그런 거. 어쨌든 와플 모드는 잘 떠졌고요. 이 정도는 부족한가? 얘도 잘 떠졌는데 얘가 얘를 눌렀어요. 어쨌든 잘 떠진 것 같아요, 얘도.